나는 근돼왕이다. 드디어 와봤다. 고든램지버거. 입구부터 설레인다. 신기한 자리라 호기심은 가지만 에어컨 바람이 안 올 것 같은데. 미리 예약해서 방문했고 자리를 안내받았다. 오픈 주방도 너무 마음에 든다. 메뉴는 이렇다. 버거는 포레스트버거, 헬스키친 버거를 주문했다. 헬스키친은 건강의 헬스가 아니라 지옥의 헬이 들어간 고든램지 형이 방송하는 프로그램 이름이다. 지옥의 주방. 사이드로는 트러플 맥앤치즈 크로켓, 치킨 바스켓 내슈빌로. 다음번엔 꼭 감자튀김을 먹어야겠다. 디저트는 마음이 안 간다. 음료는 제로콜라. 고든램지 형님의 사진이 딱. 다시 봐도 주방 인테리어 너무 멋있다. 주방 멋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뭔 개소리지. 버거를 잘라먹는 멋진 칼을 세팅해 주셨다. 가져가고 싶다. 식기류는 이 정도. 리뷰 이벤트도 진행 중인 것 같다. 테이크아웃 프로모션도 진행 중. 제로콜라 컵에 램지형 얼굴이 빡, 라임 한 조각 센스. 맛있겠다. 따라보자. 나왔다. 트러플 맥앤치즈 크로켓. 샬롯도 같이 나왔다. 고급지구만. 사이드라고 하기엔 가격이 메인급. 돌 굴러가요. 한번 잘라보겠다.
어, 맛있겠다.
맥앤치즈가 딱.
먹어볼게. 그래서
샬롯을 곁들이면 더욱 맛있다. 사실 많이 느끼해서 곁들일 수밖에 없었다. 소스는 찍어봤는데 mac and cheese로 충분하다. 안 찍는 게 더 맛있다.
음, 맛있어.
치킨 바스켓이 나왔다. 내슈빌 향 기가 막히다. 비닐장갑도 준다. 닭다리를 위에 얹어주니까 더욱 맛있어 보인다. 밑에는 날개. 이렇게 닭다리와 날개가 끝이다.
이건 장갑 끼고 손으로 먹어.
닭다리부터 묵자. 굉장히 맵다. 아, 매워. 나왔다. 헬스키친 버거. 나왔다. 포레스트 버거. 비주얼 보이는가? 수제버거의 끝판왕답다. 먼저 내면을 보기 위해 헬스키친 버거를 잘라보겠다.
와우, 아보카도가 딱 보이고 굉장히 좋아 보이는 조합이다. 포레스트버거는 질 좋은 유정란이 킥인데 안 터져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살짝 터져서 나왔다. 이것도 잘라보겠다. 와, 미쳤다 비주얼. 헬스키친은 아보카도가 빵에 스며들 정도로 듬뿍 들었다. 맛도 굉장히 조화로웠다. 포레스트버거는 솔직히 top of top이다. 인생 버거였다. 계란, 버섯과 고기의 조합. 밸런스가 완벽했다. 램지 형 존경해. 와이프가 남긴 빵 조각에 내슈빌 치킨 살을 발라서 올렸다. 이것은 내슈빌 버거가 되었다. 매운맛이 중화되어 더욱 맛있었다. 맥앤치즈 크로켓 많이 느끼하다. 남김. 고든램지 버거는 포레스트버거 일 등, 헬스키친 버거 이 등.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